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육성 무기에 대한 고민, 최종 무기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저는 검을 좋아해가지고 소드 마스터라 검 쪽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기 많은 것도, 현재 인기 많은 것도 검이긴 합니다. 자, 건들리, 건방, 총, 창 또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이제 결국에는 이 무기는 깡공이냐, 치명이냐, 속성이냐 인데, 컨틀릿 같은 경우에는 방어 파괴라는 옵션이 있어요. 요거는 더 많은 테스트가 필요하겠지만 특징으로는 무력화 게이지가 빨리 찬다, 정예병사 가드가 빠르게 깎인다, 경직과 스턴이 많아서 피브이피의 이점을 가져갈 수 있고요. 방어 모드 시 더 빨리 깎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딜도 충분히 나오고 있죠. 피브이피에서 많이 사용되는 검은 그랑검, 디트총, 창전 건들릿이 있습니다. 피브이는 디트검, 디트총, 디트 건들릿, 달빛검, 달빛총, 달빛 건들릿이 있습니다. 그러면 오지조 채널의 인기 순위의 무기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오성은, 오성 무기는 달빛 공증이 붙은 거, 플러스에 디트 치명이 붙은 거, 요렇게 많이 갑니다. 검검을 가죠. 검검 오성 기준입니다. 그 이유는 우선 육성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검을 총 네 개의 자루 다른 거를 만들어서 결국에는 육성을 만드는 거예요. 오성 네 개로. 그 과정이고, 그 과정이고 피브이피는 여기서 좋지 않습니다. 다만 요 검 두 개는 피브이피는 좋지 않아요. 달빛과 디트검은 이 총을 그래서 가져가고요. 그 총에는 치명타가 붙은 디트 총을 가져가는 거 알고 가시면 됩니다. 달빛검은 공증이 붙은 겁니다. 세 번째 스킬이 차징 스킬인데 피브이피가 하지만 피브이에는 좋다. 자, 생도 전장이죠. 전장. 전장의 진심이다. 그러면은 이제 그랑검을 또 챙기는 편이고요. 또는 총을 하나 더 가져가가지고 이 원딜 그리고 airborne 요런 느낌으로다가 이 생도 피브이피를 커버하고 있습니다. 공증과 치명입니다. 초반은 이제 공증 오 퍼센트 붙어 있는 무기가 좀 더 좋고요. 치명타 확률이 높아질수록 이 치뎀 이십 퍼센트의 효율이 좋아지겠죠. 근데 이는 치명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스펙 상향에 정체 구간이 있기 마련이고, 이는 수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무기 제작의 소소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성은 두 개의 서브 옵션이 붙을 수 있어요. 그리고 육성은 서브 옵이 세 개나 있습니다. 이게 잘 떠야 해요. 자, 디트 치명타가 붙어 있는 무기는 이 변수인 게 옵션에 보시면은 원피증이 있어요.
원피증이 변수입니다. 이거 붙으면 조망. 물론 여러분들이 원딜 캐릭이 있다면은 뭐 상관없겠지만 변수인 게 원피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치뎀과 공뎀은 이 맥뎀, max 데미지와 공격은 민뎀, 최소 데미지를 커버 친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태성 육성 무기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태성 육성 창백한 송곳니는 공증 오 퍼센트의 물 속성입니다. 그리고 태성 육성 다크니스는 치명 이십 퍼센트의 불 속성이고요. 위에 수정하겠습니다. 자, 다크니스 맞습니다. 무기가 너무 어려워. 자, 태성 육성은 폭령검, 속성 결정 공격력 이십 퍼센트와 땅 속성입니다. 태성 육성은 꺾이지 않는 신념, 생명력 증가 오 퍼센트와 바람, 피브이피에 좋습니다. 육성을 만드신 분들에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겨울님, 소연신님, 그리고 포비아님 각각 다른 종류의 무기를 만들었는데요. 이야기를 한번 줄여봤습니다. 겨울님은 송곳니, 공증이 붙어있는 무기를 가져갔어요. 이거는 이제 치명을 안 가고 왜 이걸 갔냐, 공증을 챙겼냐 물어보니까 어, 일단 여기 원피증의 변수도 있었고 공격력 오 퍼센트 증가로 이 데미지를 올리고 싶었다 라고 하고, 그리고 플러스로 총을 갈 건데 디트총, 여기 치명을 챙겨갈 거라고 하셨습니다. 소연신님은 꺾이지 않는 신념, 생명력 증가 요거를 갔는데요. 와, 저는 요거 간 사람은 처음 봤어요. 일단 부족한 속성이 바람, 풍이었다고 합니다. 일단 이분은 풍 크리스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부족한 속성을 메꾸기 위해서 플러스 피브이피 전장에 조금 더 힘을 싣고 싶었다고 합니다. 포비아님은 폭령검을 갔는데요. 이것은 속성 결정 공격이에요. 어? 이게 무슨 말이지? 저도 어, 긴가민가 했는데 알려주셨습니다. 이게 은근히 개꿀이라고 합니다. 속성 결정 아시죠? 속성 시너지 효과, 요게 자주 터진다. 특수기의 확률이 업된다. 지금 화면 보시면은 요쪽 특수기들 있죠? 음. 이런 특수기 속성 시너지 요런 것들이 자주 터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특수기가 또 좋은 게 이걸로 이제 무적 판정으로 이제 스킬 같은 걸 캔슬 시킬 수 있고 장판 같은 것도 이제 막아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특수기죠. 그래서 포비아님은 폭령검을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가는 조합 탑 투를 가져왔습니다. 일단 검검을 가는 거는 육성을 가기 위해 거쳐가는 단계예요. 오성을 이제 두 개를 가져가는 거는 최종으로 가려고 하는 것보다는 이제 검을 네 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제 검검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육성을 갔다 쳤을 때 많이 가는 것들, 피브이피로는 그랑검과 디트총을 많이 갑니다. 그리고 피브이에 신경을 쓴다면은 달빛검과 디트총을 가죠. 원거리를 버리고 근접만 키운다. 그러면은 달빛검과 디트검을 쭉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검과 달빛, 물속성 붙어있는 건들릿을 많이 간다고 하네요. 달빛 건들릿 특, 결장에 좋고 보스 좋고 버스트 딜이 좋다. 그래서 검 건들릿도 많이 간다고 합니다. 모든 무기는 이제 개치입니다. 정답은 없다는 거. 그러면 오지조의 선택 추천은 무엇이냐? 저는 앞으로 계획이 일단 오성 치명 하나 만들었죠. 무기 검, 오성 치명 검 만들었고, 육성으로는 달빛 검을 갈 거예요. 공증이 붙어있고 물속성입니다. 그래서 피브이피는 어떻게 대처할 거냐면, 피브이피는 이제 사, 오성 이제 가볍게 만들어가지고, 오성은 좀 가볍지 않네? 한 사성 정도? 가볍게 뭐 그랑검이나 또는 이제 디트총, 요것도 좀 부담스러우면은 그 전 단계 있죠. 사성. 그거를 하나 챙겨서 피브이피에는 쓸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간 이유는 달빛검이 이제 공증, 깡공 올리기 위해서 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물속성이 약해서 물속성을 조금 더 보완할 거고요. 요거는 이제 사냥이나 영웅 보스의 물덱을 보완하기 위한 이유입니다. 그리고 피브이피는 사성 그랑검 정도만 해도 airborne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스킬만 쓴다 생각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우선은 종류별로 검을 다 만들 겁니다. 오성 네 개 지금 작업 중에 있고요. 육성은 달빛검 공증으로 간다. 근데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되는 게 결국 옵션이 망하면은 존망입니다. 자, 생생 떴다 겁니다. 여러분들의 무기 옵션이 잘 뜨도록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